네, 해라시멘트 종목번호 육공공오팔오입니다. 이 종목의 일단은 지지선은 어, 이 점 오사삼, 이 점 오사삼, 이 점 오사삼, 이 점 오사삼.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면, 요번에 흘러내리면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는 이십사, 이십사 점 구칠오, 이십사 점 구칠오, 이십사 점 구칠오, 이칠일구, 칠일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밑에 매수 포인트를 여기를, 여기서 안 줬어. 그럼 뚫고 나서 일봉상으로 뚫고 나서 누를 때 매수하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여기서 매수 포인트 안 줬는데, 예? 이 종목에 관심 있으면 여기서 매수하셔야지. 예, 이해되시죠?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 예, 그 추후에, 예, 차트가, 어, 패턴이 변경된다거나, 아, 뭐 그러면, 예, 다시 잡아드릴게요.